김 씨는 이곳에서 물리치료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신청했습니다. 팀장은 거절했습니다. 항의 끝에 허락은 받았지만 동료들의 눈치가 이상해졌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동료들이 자신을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 분에서 오 분 일찍 퇴근했다, 치료를 오 분 일찍 들어갔다 등 행동 하나하나가 분 단위로 적혀 있었습니다. 팀장은 일지 내용을 근거로 김 씨에게 시말서를 쓰게 하고 경고장을 줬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팀장이 김 씨의 근로시간 단축을 방해하고 감시에 징계한 것이 모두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은 팀장에게 견책 처분을 내리고 시말서 받았습니다. 김 씨에겐 삼 주 유급휴가를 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팀장과의 분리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병원 여건상 공간이 없어 두 사람의 물리적 분리가 어렵다는 겁니다. 팀장에게 사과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사평가나 뭐 가해자에게 받아야 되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고용부는 사업장의 인사조치까지 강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뒤늦게 인사평가에 불이익이 없도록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